내려온다. 아예 안 내려와.
어.
알고서 안 내려오네, 애들.
계속 공 돌리기 하고 있어. <laughs>
그러니까 안 내려와.
지금 시작한 거야, 저기는?
어, 시작한 거야. 공 돌리기 하는 거야.
시작인데 안 내려와, 애들이.
안 내려오니까 공 돌리기 하는 거야. 수비는 뚫리지가 않아, 절대. 간다.
근데 애들이
화이팅!
하는 거야?
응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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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해보자!
금강 화이팅!
그렇지! 쏴!
슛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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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.
아이! 레프리! PK 좋아!
아. PK.
좋아, 좋아, 좋아.
준영이 화이팅!
차분하게!
침착해!
차분하게!
할 수 있다! 슛!
아!
잘했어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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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괜찮아, 해봐! 다시! 다시 해봐! 그렇지!
화이팅!
자, 만들어보자!
잘 봐.
발차, 발차!
선에 더 딱 모서리 모서리.
선!
어.
해줘봐! 뛰어봐, 줘봐!
붙어야지.
애들이 넓게 넓게 타갖고 좀 날 기다려야 돼. 아리랑이 안 넓게. 아씨, 겁나 늦게 불어. 부는 걸.
옆으로 가도 돼. 옆으로 이렇게 좀 이따 저기 한번 출발할게.
보자!
보자! 해봐, 해봐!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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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
뛰어, 뛰어, 슛!
아이, 왜 멈춰?
아! 좋아, 좋아!
자, 다시 다시.
다시 이렇게!
점심 잘 좀 먹여야 되겠어.
좋아, 좋아.
활동량 너무 많아.
그렇지!
그렇지.
좋지!
슛!
나이스!
야, 오늘 윤성이 날이네.
좋아! 좋아, 좋아, 좋아!
어? 오늘 윤성이 왜 그래?
야!
금강 화이팅!
좋아, 좋아! 붙어, 붙어, 아빠, 아빠! 아, 비 오네.
어, 비와. 아니, 차야지.
좋아! 어? 오, 또 헤딩도 잘하고, 아유. 야, 헤딩도 하고.
수비
그러니까 애들 아주. <laughs>
어? 어?
안 들어갔어, 안 들어갔어.
안 들어갔어.
뛰어!
달려!
우주 해봐!
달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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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
나이스 나이스. 뒤에 뒤에 야인성 뒤에 사람.
아이고, 아이고.
시우 잘한다!
거긴 아닌데.
아.
저건 내좀 먹었.
야, 만들어봐!
바로 바로.
할 수 있다!
우주 한번!
하자!
우주 한번!
하자!
좋아!
아유, 슛!
아, 아깝습니다. 그렇지?
그렇지.
우주, 왼발! 아!
Nice nice.
좋아, 좋아!
그렇지.
쏴!
아유, 서로 서로 양보해.
핸들이 아니야?
너무 붙었어.
어. 가자, 가자!
다시, 그렇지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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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쏴! 쏴!
화이팅! 가!
야, 쏴! 아, 쏴!
아.
자! 아!
아.
아우! <laughs> 아우! 아우! 아우!
잘라 들어가, 그렇지!
아우, 나,
그렇지! 그렇지!
또 윤성이야?
윤성이, 윤성이!
윤성이 왜 저래?
야.
<laughs>
윤성아! 오늘 나 득점왕이다, 득점왕!
윤성아, 아빠가 오늘 쏜다.
잘라 들어가는 거. 와.
와, 좋아, 좋아!
윤성이 4골 넣었어.
내 골.
어.
저
대박.
자, 붙어, 붙어!
득점왕이다, 오늘. 다시 개방해서 붙어!
윤성이 오늘 컨디션 좋은가 보다.
똥 안 싸고 왔대.
그렇지! 아, 똥 안 쌌어?
아, 똥 안 싸고 다음부터 못 싸게 해요.
아, 됐네.
그러니까 못 싸게 해.
그거 저번에 똥 안 쌌을 때 잘하더라고.
어.
똥 싸면 안 되더라고.
지훈이도 같이 안 쌌대, 그래서.
아, 그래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오.
좋아!
아우, 멀리 있는 게 안 보여.
오, 좋다.
이거 이제.
가! 가!
좋지!
그치, 어시스트.
화이팅!
아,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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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
자, 괜찮아, 괜찮아. 다시, 다시.
아이고, 아이고, 자, 괜찮아.
서진하게.
준영이 좋아!
그렇지!
와, 준영이 화이팅!
싸!
반대, 반대, 반대!
아, 짧아.
아.
아, 자, 다시, 다시, 다시.
잘했어, 잘했어.
잘했어.
공 빼고, 이거.
난 저 황소 같은 저게 마음에 들어.
뭐?
준영이?
어.
아우, 끝내주죠.
<laughs> 쟤는 악발이야, 악발이.
어.
최고, 최고.
그니까.
아, 오늘, 다 오늘 애들.
오늘 애들 팀워크 잘 맞네.
그러니까 오늘 좋아.
슛.
좋다. 그렇지.
오.
오, 애들이. 오늘
오, 취!
우주야,
우주
공간에 다
보여줘!
간다!
있어, 애들이. 웬일이야. 오늘 공간에 다 있네.
오늘 좋아!
그렇지, 그런 거.
우주 다시 그렇지!
자, 아이고.
가!
자, 다시 올라가. 뭐야, 너 비겼어? 아, 전방 쪽? 그렇지.
어.
윤성이 또 똑같이 이제 발 안 내민다. 옆으로 서서 바로. 근데 얘기하면 좀 그런가?
아, 이 분위기는 좋은데? 오늘?
그렇지.
패스를 찔러주자.
원래 잘 차네, 슛.
어제보다 1초 얼짱했어, 쟤. <laughs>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안 맞았잖아.
왜?
안 맞았잖아.
아무도 안 맞았는데!
안 맞았는데?
<laughs> 안 맞았는데!
와.
와, <laughs> 갑자기, 뭔 코너킥이야!
아, 안 맞았는데 뭐.
오늘 승리하는 심판이다.
얘 빨리 판독해.
오늘 승리하는 심판이다.
보여줘.
아, 참.
괜찮아.
금강 화이팅!
막으면 돼.
골을 먹히면 진짜 저건 억울한 거거든.
좋아, 좋아.
나왔잖아.
나갔어.
또 뭐야?
우리 공 하자, 우리 공.
11시까지 뭐래. 어우. 서로 크고 그런 이상한 편을 들어주네. 심판이.
한번 해봐. 아이고, 치치. 돌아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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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막어, 잡아, 잡아.
됐다.
잡아, 잡아.
그렇지.
오케이.
넘었다!
너, 그렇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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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준영이, 준영이. 준영이 돼.
밀어, 밀어, 밀어버려.
그렇지. 우리 공. 우리 공, 우리 공. 좋아, 좋아, 좋아.
조용히 잘하고 있어.
코너, 코너.
잘해봐.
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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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자, 잘라서
우주, 우주!
늦어, 늦어.
가야지!
그렇지. 아, 잘했어.
안 넣었어?
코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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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너!
코너.
다시.
자, 다시 한 번 더.
응, 다시, 잘해.
해봐, 해봐.
우주 화이팅! 슛!
그렇지!
아우.
나이스, 나이스!
걔들 장점이 있네.
안 하던 거 한다잉?
그러니까 안 하던 거야, 저거.
그들끼리 얘기 많이 했다잉?
<laughs> 대화 많이 나누고 왔어?
아, 아까 집에서 한참 얘기했어, 네 명이서.
나이스! 전반 끝!
아!
벌써 끝났어?
4시에.